오늘은 이젠 고인물 게임. 이제 히어로. 고인물은 좋은 뜻으로도 쓰인다는 말씀. 자, 시작. 내 나의 신기록 팔백이십삼에서는 이 세계대에서 확신하고 그 새끼를 만나러 간다. 좋았어. 지금은 쓰레기, 나중엔 쓰레기지만 지금은 필요하다고. 쓸모 있을 때도 있단 말이야. 스킬 있는 것, 없는 것보단 있는 게 좋지. 오, 지, 쉣 마더. 일단 범위 공격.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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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백은, 백, 백이랑 이백은 그냥 와주면 되는데 스킬 한번 써주고 끝이야. 사백. 자, 오래 됐잖아? 아, 씨. 이거는 초보자들이 죽는 거지? 일단 쓰레기 상자라도 먹어. 나 다운 다시 받은 거야. 좀 와다다다다 나이스 나이스 돌아보기 순실상 골라서 얘. 오, 화장빨 졸라보기. 그니까 보도마 볼라포 보도마 볼라포 냉장고 꺼내서 급하게 삼킴 뒤꼬라포 예. 어 마쇼네센 졸라포 예, 예. 우준 겁나게 크고 남제 족밥 족밥 날 떨어뜨린 심사위원들 나빠 나빠 돈 마신 개구리처럼 나 지금 아파. 이것도 고인물 노래니까. 아니야, 근데 아직 인기는 많지만 거의 고인물이 돼가고 있어. 고인물이 되고 있어. 오케이, 고인물이 되고 있어. 고인점, 고인점, 와다다다다다다. 이거 같은 경우에 일단 랜스 엄청 좋아요. 스윙 스킬이 발로 코쿠낙당으라 기다르르 무르 플레일급 사기입니다. 이 상자는 초보자에게 좋죠.
전 살아나지 않고, 아니 그때 살아났으면 저 천 가는 건데 이럴 땐 아까우니까 한번 쓰고 죽. 허허. 자, 내 발걸음 따라오면 유토피아. 어, 어. 쳐 날려. 빼빼꼬와 마치고 부끄러. 개 좋은 상자. 체력이 얕기 때문에 쳐먹고 지금 갈 수 있을까? 오늘 사백. 사백은 에바, 에바. 에바 세바 참치 꽁치 오진다. 어, 사, 사백 가, 가는 건가? 그래, 사백 가보자. 유정. 오늘 유정 못 얻으면 오늘 안에 오, 리액션 오지게 찍을게. 얘 체력 약해. 네!
지금 먹자.
저 점심에 먹을게요. 와, 됐지? 자, 이제 요정. 할머니가 밥 먹으라고 하시는데 제가 지금 속이 더부룩해. 오백은 오늘 못 가. 알지? 오백 보스 엄청 어려워. 간다 해도 내가 보스한테 죽을걸? 경험이 많아 난. 혹시나 내가 팔백 간 게 이 기록에도 못 믿기는 사람 분명 있을 거야. 어떻게 생겼는지 그 한 육백부터는 똑같이 생겼어. 파란 마스크에. 이럴 때 같은 경우엔 살아. 자, 이제 오백 왔지? 아, 씨발. 내 기록은 오백십일. 자, 이제 남은 애가 wizard를 못 얻었잖아. 그래서 오늘 리액션은 안 하게 생겼군. 나이스. 자, 이, 오늘 영상은 칠 분 정도 됐, 칠, 팔 분 되네. 자, 이거 와, 심지어 오늘 영상까지 찍는데 광고까지 나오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칠게. 내 신기록 보이지? 최고 점수 오백십일. 핵이나 그런 거 안 써. 그러면 빠이루. 아, 빠이 유라고 하, 빠이 유라 유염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씨. 빠이염스. 미안. 다음에서 보자.